안녕하세요. 산사람입니다. 여기가 예전에 제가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 가지고 구입해둔 산입니다. 여기는 예초기가 풀 깎다가 기름이 떨어져 가지고 열에 있습니다. 요 안에도 뭐 사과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앵두나무네. 앵두. 앵두꽃이 지금 이제 필라고 막 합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이거는 복숭나무. 복숭나무에도 꽃도 피고 순도 이래 나올라 하고. 요거는 자두나무 같는데 하도 멧돼지들이 비비고 뜯어먹고 해가지고 나무가 요래 몰골이 요래 됐습니다. 여기도 복숭나무, 복숭나무 꽃들이 지금 필라고 이래 하네. 몽우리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자두나무. 요것도 나무 심어 두었는데 멧돼지들이 뽑아버려 가지고 배나무 같는데 죽진 않고 살아가 있습니다. 요것도 저거는 살구나무 같기도 하고, 이 앞에는 배나무, 이 과일나무들을 많이 심어 놨습니다. 오면 따먹으려고. <laughs> 요거는, 이거는 배나무네, 배나무. 저 앞에 저건 또 복숭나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느티나무입니다. 큰 게 하나가 있는데 요 위에 나중에 이제 나무 위에 집을 하나 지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자, 이 아래 요도 사과나무들이 쭉 심어지가 있습니다.
어, 이는 얼마 전에 심은 복분자 한 여섯 그루 심어놨는데 일단 잘 살아가 있습니다. 요 앞에 요거는 돌배나무, 돌배나무고, 자, 여기도 난초 같은 걸 원래 자생도 하고 제가 심기도 하고 그래 놨습니다. 아, 이건 입변인데 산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 여도 막 노루들이 와가 난초도 뜯어먹고 그래 하네. 이 앞에는 감나무들, 여기는 감나무. 자, 이 아래도 쭉 감나무를 심어놨습니다. 대봉감들. 여기도 저 퍼렇게 돼가 있는 게 저게 재생충 때문에 소나무 재생충이 와가지고 나무들이 다 죽었습니다. 여기도 난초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안 죽고. 여기도, 여기도 자두나무. 여기도 뭐가 디비긴 디비는데 돼지들이. 그래도 이 호두나무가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는 배나무.
저, 저 요쪽에도 호두나무 심어놨는데, 요도 배나무, 저 앞에 저 요 배나무도 심고, 지금 이제 봄이라고 이래 순들이 올라옵니다. 자, 자, 이게 느티나무. 자, 이게 보이십니까? 이게 약동, 저 앞에 보인 게 낙동강입니다. 낙동강이 U자로 이래 탁 돌아가고, 우리 눈 아래로 산봉우리들이 쫙 깔리는 게 너무 멋지가지고 이 산을 구입했습니다. 자, 자, 저 멀리 보인 게 요게 창녕의 유명한 화왕산입니다. 화왕산 옆으로 이래 낙동강이 U자로 이래 있습니다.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게 그 저 요 느티나무 위에다가 나무 위에 집을 하나 딱 지어가지고 아지트로 하려고 그렇게 계획 중입니다. 경치가 너무 아름답겠지, 저 위에서 보면. 화왕산도 보이고 낙동강도 U자로 있고. 자, 오늘 산사람의 아지트를 공개했습니다. 이게 제 아지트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좋은 시간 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